박 소장님은 영어 선생님이세요. 그래서 이제 사관학교 영어 어떻게 보십니까, 박 소장님?
사관학교 영어도 사실은 국어와 비슷한 점이 있는데 가장 큰 요인은 역시나 시간의 압박이라고 생각이 들어요. 자, 그래서 조금 우리 좀 뜯어보면, 자, 이건 이제 사관학교 문제의 흐름인데 학생들은 문제의 어떤 난도 있는 문제가 어디에 들어가고 이런 어떤 위치만 바뀌어도 크게 흔들림이 있고 단어의 수준이 조금 높아지거나 이런 것들에도 크게 흔들림이 있는데 이 사관학교 1차 시험은 아예 배치 자체가 좀 다르고 문제가 유형이 다른 건 아니지만 그 숫자나 이런 것들이 좀 많이 다르거든요. 우리가 일반 수능에서는 듣기평가 포함해서 듣기평가 17문항 플러스 해서 70분에 45문항을 보는데 사관학교에서는 50분 동안 30문항을 본다. 다만 이 문항의 내용 자체가 중요한데 우리 수능에서는 안내문 등과 같이 약간 뭐랄까 좀 쉬어가는 지문들도 있어요. 그래서 굳이 좀 격투기로 따지자면 뭐 이렇게 센 주먹도 들어오다가 이렇게 톡톡톡 쓰담쓰담 이런 지문들이 있어서 좀 쉬어가면서 혹은 시간 조절하면서 가령 듣기 하면서 뒤에 있는 거 뭐 10문제 이렇게 풀어내기도 하니까 듣기 20분 동안 그러면 17 플러스 10에서 27문항을 풀어놓고 들어가는 시험이랑 50분 동안 30문항을 푸는데 그 문항들이 다 어법 수능에서 하나 나오는 거, 어법에 하나씩 나오는 거 다 두 개씩 어려워하는 것들이죠.
네.
대의파악에서 뭐 물론 이제 주장이나 목적 같은 것들은 조금 쉽긴 하지만 뭐 수능만큼의 대의파악 문제들이 나오고 무관문 하나, 일치불일치 하나, 저거 정도가 쉬어가는 문제이고 나머지는 다 빡빡하다. 시간 압박을 어떻게 이겨내는가 싸움이다. 자, 좀 더 보면 자, 빈칸 문항도 네 문항이 아니라 다섯 문항이 출제가 되고 그 다음에 요약 하나, 장문이 특히나 세 세트가 나와요.
여기서.
물론 수능은 두 세트가 나오고 이제 장문 지문이 하나는 이제 제목, 그 다음에 옛날처럼 빈칸, 제목 빈칸 하나, 그 다음에 뭐 주제, 주제 어휘 하나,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좀 어려워하는 장문 1이 두 개, 그 다음에 좀 쉬워하는 스토리로 되어 있는 장문 2가 하나 해서 전체의 어떤 텍스트의 양이나 압박감이 일반 수능과는 좀 많이 다르다는 것이 가장 우리가 크게 염두해야 되고, 그럼 어떤 현상이 발생하느냐?
수능은 몇 세트죠? 아,
수능처럼 우리가 절대평가 어떤 수능 체제하에서는 요 정도 요 정도 유형의 문제만 먹고 들어가면 내가 이 등급 이상 맞을 수 있어, 이런 것들을 계산하면서 볼 수 있는데 이렇게 다 어느 정도의 난도가 확보된, 물론 가장 어려워, 진짜 어려운 건 없다 할지라도 문제들이 다 중타 이상으로 퉁퉁퉁 치는 이런 시험에서는 기본기의 중요성을 간과해서는 안 된다. 수능처럼 스킬 부려가지고 이렇게 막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정확한 해석 능력, 빠른 문제 접근, 이런 것들을 좀 제대로 연습해 놓을 필요가 있겠다는 생각이 좀 들어요. 자, 우리 경찰대도 마찬가지.
시간 압박이 심해요. 60분 동안 45문항을 독해하는데 이 역시도 다 빡빡한 독해들이에요. 물론 초반부에 나오는 어휘 문제 그리고 대화체 문제 이런 것들은 시간을 많이 소요하는 문제는 아니지만 그 밖에 다른 문제의 유형들이 수능과 다르게 빡빡하게 어휘 4개씩 나오고 어법 2개씩 나오고, 그렇죠? 일치 불일치 저거 쉬어가는 거 아니에요. 선지가 영어로 돼 있어요. 빈칸 문제 5개, 그 다음에 특이하게 연결어 넣는 빈칸 문제도 하나가 나오고 뭐 이런 식으로 쉬어가는 거 없이 쭉 몰아치니까 이 역시도 기본기가 되게 중요하다. 특히나 단어의 수준이 사관과 수능과는 또 격이 달라요. 한 단계 격이 높은 정도의 단어를 요구해요. 물론 그 단어 하나가 전체 문제를 푸는 데 있어서 아주 크리티컬한 영향을 미치진 않는다 할지라도 그런 몇 개들이 쌓이면은 지문 전체에 대한 이해를 방해할 수 있기 때문에 단어의 수준이나 구문의 수준 이런 것들을 좀 최고로 요구한다라고 좀 정리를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빈칸 문제도 많이 나오고 대의파악 제목 4개, 작년 걸 기준으로 무관문도 2개, 순삽이 2개가 아니라 3개씩, 요약도 2문제, 빡빡하죠. 장문도 3세트. 그러니까 다른 무엇보다도 기본기 제대로 해서 정확한 독해 능력과 글의 해독 능력을 키워서 새로운 지문, 좀 어려운 지문이 나왔을 때 실력으로 독파할 수 있게 하는 단단한 기본기를 갖춰야겠다 라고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그래서 결국 특히나 사관학교 7월 말에 보니까 아까 우리 학습의 흐름이 빨라야겠다. 특히나 작년에 사관학교 영어 시험이 굉장히 어려웠죠. 난이도가 상승한다. 그러니까 최고 수준의 시험이 나왔을 때 대비할 수 있도록 준비해야겠다. 특히나 요즘에 수능, 절대평가 수능 체제에서는 영어 공부를 좀 등한시하는 경우들이 있는데 사관학교나 경찰대 절대 그래서는 안 된다. 나중에 수능에 있어서도 큰 영향을 미친다. 자, 마지막으로 강조했던 거 시간 압박의 어려움. 그렇죠? 사관학교는 수능만으로 안 되고 그 유형과 그 모의고사의 형태를 잘 파악하면서 별도의 공부를 좀 할 필요가 있겠다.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.